구소련과 몽골에서 행해진 교육활동의 성공적 결실은 중국으로 연결하는 토대가 됐습니다. 중국에서의 교육활동을 보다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 참 부모님께서 창설해 주신 국제교육재단 이름으로 진행된 중국 활동은 중국 국제교류협회와 국가교육위원회의 협조를 받아 흑룡강성 하얼빈에서 삼 일간의 세미나를 개최하며 시작됐습니다. 당시 중국은 이십일 세기 초강대국을 꿈꾸는 거대 국가로 등소평의 개방개혁 및 시장경제 정책으로 눈부신 경제 발전을 이룬 반면 윤리 도덕이 파괴되어 각종 사회 문제가 대두되고 있었습니다.
五月十六日，当戈尔巴乔夫与中国领导继续会谈时。
국제교육재단의 창설자이신 문선명 박사님의 교육 사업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문 박사님은 큰 덕을 갖추신 위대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분은 중국과 나아가 세계의 정신문명 발전을 위하여 아낌없이 열과성을 바치고 계십니다. 이러한 활동은 인류 자손만대 좋은 이익을 줄 것입니다. 문 박사님 양위분의 만수무강을 빕니다.
중국 정부의 적극적인 후원으로 티벳의 히말라야 지역, 라싸에 이르기까지 중국 전 지역 모든 성의 주요 도시에서 참 부모님의 가르침을 중심한 인격교육, 청소년의 순결교육, 참가정교육, 평화이념교육 등을 진행했습니다. 중국 국가교육위원회 초청으로 수련회에 참석했던 일천여 초중고등학교의 교장들과 주요 인사들의 증언에서 자신들은 사회주의 정신문명의 구호만 있고 내용이 없었는데 문 총재님의 가르침은 오랫동안 중국의 전통적 가치를 잊고 살아온 우리들은 중국 전통 사상이 해외로 수출되었다가 한층 차원 높고 현대에 맞는 사상으로 다시 수입되는 것을 느끼고 감탄스럽다고 했습니다.
Harmonizing and uniting and uh, also making peace.
崭新的开始。
非常感谢。
非常感谢。
이외에도 중국의 사회 각계각층의 지도자들, 대학생들에게 이르기까지 대대적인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We will support all the women, right?
呃，特别是在座的男性，要能够在背后支持各位女性们，你同意吗？
同意吗？
천구백구십구 년 오월 이십구일 거대한 중국의 심장부인 북경 인민대회당에서 열린 참어머님의 강연대회는 기적적인 대성공을 거뒀습니다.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신 목적이 사람만을 위해서라거나 하나님 자신만을 위한 것이라.
참어머님께서는 중국의 당고위 간부들에게 인생에 가야 할 길이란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셨고 참사랑을 가르치며 인생의 참다운 길을 밝혀주셨습니다. 교육 세미나 참석자들의 폭발적인 반응에 힘입어 활동 반경을 더욱 넓혔고 중국 국가교육위원회의 초청으로 윤리교과서를 집필해 중국 이억 오천만 명에 달하는 학생들을 교육할 교재를 만들었습니다. 상하이 교육위원회에서는 참 부모님의 가르침을 중심한 청소년 서약이라는 세 권의 교재를 만들었습니다. 북경수도사범대학에서는 청춘 인격과 성교육이란 책을 출판했고 중국의 가장 영향력 있는 최고 학술기관인 중국 사회과학원에서는 우리의 가정윤리와 인격교육의 상하 두 권의 책을 발간했습니다. 또한 중국의 가장 명문 대학인 북경대학에서는 참 부모님의 가르침인 심정과 인격개발 영문책을 중국어로 번역해 출판했습니다. 그 이후 교육 대상은 점차 확대되어 공산당의 청년단 간부와 지도자들을 대상으로 중국의 대도시에서 교육 세미나를 열었고 특히 경찰대학에서는 대대적으로 환영을 받으며 교육했습니다. 또한 범죄자를 교도하기 위한 교도관과 죄수들에 대한 교육도 실시했습니다.
代表国际在基金会创始人문선명博士夫妇向各位问好。
이들도 교육을 마친 후 전원이 수료증을 받았습니다.
아울러 청소년 죄수들은 교육 후 청소년 순결 서약을 낭독하고 서명했습니다.
특히 참부모님의 참사랑 교육은 중국 전역의 중고등학교로 확대되어 교육 책자를 보급하고 순결과 사랑, 그리고 사회봉사의 고귀한 이상을 선서하게 했습니다.
For young people, entire world, to really spread this message of youth pure commitment.
给他人，把贞洁留给自己，珍爱生命，远离毒品，关爱自然，创造未来。以健康的身心迎接新世纪。